안녕하세요. 살고 있는 집을 살고 싶은 집으로 만들어드리는 공간 크리에이터 이지영입니다. 저는 주식회사 새 삶을 운영하고 있는 대표이고요. 티비엔 신박한 정리에서 공간 전문가로 출연했고요. 유튜브, 클래스, 강연 등으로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서른아홉 살 때 경력 단절을 겪게 되었어요. 하, 막 이제 곧 마흔 살, 아, 막 진짜 와, <laughs> 다 잃은 듯한 느낌이 들었거든요. 뭔가 이제 아무것도 할 수 없겠구나 좌절하고 있을 때 그동안 해왔던 직업은 내가 좋아하고 잘해서 선택한 직업은 아니었구나 싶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과감하게 정리했습니다. 그래서 하고 싶은 일을 찾았죠. 근데 이게 대한민국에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만들었습니다. 공간 크리에이터. 공간 크리에이터란 과거와 미래의 물건을 비워내고 현재에 남겨진 물건을 통해 나라는 사람이 무엇을 원하는지 같이 고민해보고 앞으로 채워야 할 그 무엇을 함께 만들어가는 사람입니다. 동기부여를 주는 사람이고 힘을 주는 사람이죠. 제 직업의 철학은 공간을 새롭게 변화시키는 것을 넘어 공간에 머무는 그 사람이 행복하고 그리고 같이 막 제가 막 행복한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가장 행복하고 기쁠 때가 제 고객님들이 새로운 삶을 살 때예요. 실제 고객님들이 대표님 덕분에 시집가요, 대학 붙었어요, 아기가 생겼어요, 이런 이야기들을 전해줄 때 얼마나 진짜 그때는 와, 와 진짜 행복합니다. 이번 클래스에서는 여러분의 공간을 가구 재배치와 정리 정돈만으로 드라마틱하게 변화시킬 수 있는 노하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노하우라고 해서 쓰레기 봉투 접는 방법, 뭐 티셔츠 매장처럼 접는 <laughs> 방법 이런 거 알려드리는 게 아닙니다. 사실 우리는 많은 정보를 이미 알고 있고 손쉽게 찾아볼 수 있는데 참 각오만 하고 자꾸 미뤄서 못했던 거죠. 저와 함께 신나게 비우고 올여름 여러분에게 새로운 추억을 담을 공간을 마련해 봅시다. 수년간 해왔던 직업을 버리고 새로운 일을 시작할 때, 수년간 살고 있던 고향을 떠나올 때, 추억이 담긴 소중한 내 물건을 버릴 때, 이 말이 쉽죠. 사실 저도, 저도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저도 여러분과 똑같이 매번 고민해요. 하지만 고민될 때마다 저는 외칩니다. 그 무엇이라고? 직업도 고향도 사람도 물건도 나보다 더 소중한 건 없으니까요.